창녕을 알면 돈이 보인다.
오늘 하영수 드론 부동산이 탐방할 곳은 경남 창녕군 영산면 구계리, 교리, 성내리입니다.
창녕군 영산면 구계리, 교리, 성내리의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땅을 사고 싶은 분,
특히나 창녕에서 귀농, 귀촌을 원하는 분은 영산 아이씨 인근에 위치한
영산면 구계리, 교리, 성내리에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현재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생활 패턴도 바뀌어 지금은 비대면 시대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예외가 아닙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이해하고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대비하기 위한 중심에 하영수 드론 부동산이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트렌드의 변화와 흐름에 따른 중심 산업에 드론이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도 언택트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모든 트렌드는 가상현실 시대에서 증강현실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은 융합입니다. 그리고 소유의 시대에서 공유의 시대로의 전환입니다. 이제 부동산 관련 유튜브 방송도 트렌드의 변화와 흐름에 대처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에게 단순히 부동산 매물을 올려 시각적인 만족을 주기보다는 귀농 귀촌을 원하는 분이나 투자하는 분들에게 그 시, 구, 군의 발전 방향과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가감없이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유튜브 방송으로의 전환입니다. 하영수 드론 부동산의 영상 제작 원칙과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론 항공 촬영 시에 고객의 니즈를 자유로운 상상으로 공간을 디자인하고 주변 환경 분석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롱 테이크 기법으로 촬영합니다.
부동산을 촬영할 때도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서 촬영하며 부분적인 영상으로 클라이언트를 현혹시키기보다 전체적인 영상으로 클라이언트가 쉽게 이해하도록 하고 현란한 말보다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드라마틱하고 역동적으로 촬영한 영상을 현장감 있는 영상으로 제작하여 클라이언트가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보여드리기에는 한계가 있고 드론 항공영상이 현장을 대신하지는 못합니다. 하영수 드론 부동산은 급변하는 부동산 환경에 적응하고 다양한 부동산 실무 경험과 노하우 및 전문 지식을 통한 스마트한 부동산 중개와 드론을 활용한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다양한 부동산 리노베이션과 토지의 수요를 창조와 모험, 분석과 예측으로 부동산 변화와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해하고 새롭게 변화할 부동산의 내일을 맞이하는 당신의 부동산 플래너가 되겠습니다.